얘들 있잖아. 근데 요즘 타투가 이제 패션의 일부로 되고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있고 인식이 달라지고 있잖아. 너네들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약간 나를 표현하는 게 약간 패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옷은 계속 새로운 걸 사고 계속 새로운 걸 바꾸고 많이 하잖아.
음,
근데 내가 기억하고 오래 할 수 있는 말 그대로 영구적인 거 그런 거에서 좀 타투가 좋지 않나.
음.
나는 타투가 요즘 미디어에 굉장히 많이 노출된다고 생각해. 근데 그게 멋있어. 뭔가 거부감이 없고 되게 멋있는 사람들이 멋있는 걸 몸에다 새기고 오니까 그게 이제 점점 젊은 사람들한테 더 멋진 인식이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요즘 타투는 되게 좋은 인식인 것 같아.
일단 간지? 있으면 뭔가 멋있긴 한 것 같아. 한 번쯤 생각하고 있었던데 레터링 아니면은 좀 작은 거라도 한번 시작해볼까 했었는데 약간 우리 집이 조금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보수적이라 만약 내가 한 걸 들키게 되면 호적에서 내 이름이 사라질 수도 있었던.
음,
나도 뭔가 타투가 있으면 되게 자유로운 사람이라는 인식이 들어서 그냥 보면 멋있는 것 같아.
자유로운 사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시선이 좋진 않잖아. 그러니까 무시하고 자기 하고 싶은 걸 새기는 거니까 그냥 멋있는 것 같아.
음. 좀 더 자기 표현을 하는 느낌.
음,
요즘 애들이 연예인 타투 되게 따라해. 막 수지 타투, 여기 몸에 현아 타투, 이효리 타투.
음.
너네는 그런 현상은 어떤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받는 도안을 남이 하는 건 되게 싫을 것 같아.
음.
그냥 내 개인적인.
오.
약간 남을 따라하는 거는 또 내가 하는 거 아니니까. 그거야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이쁘니까.
그치.
난 뭐 무방하다고 봐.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건 정답이 없어, 근데 타투 자체가.
동의해. 100% 동의. 타투는 자기 마음이지.
오.
근데 말대로 연예인들이 알면 과연 어떤 기분일까 좀 궁금하긴 하다.
뭔가를 따라하기 위해서 다 모든 걸 따라한다 그러면 그게 팬심으로서는 되게 좋다라고 느껴지지만 때로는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 뭐 약간 이건 내 시그니처적인 건데 왜 그 사람이 하지? 약간 빼앗기는 느낌도 좀 들고.
아, 약간 이효리 입장에서.
어.
그럼 우리 준혁이는 사실 타투이스트란 말이야?
음.
그러면 너는 했을 때 하기 싫은 도안이나 약간 부담스러웠던 도안 있어?
내 장르를 벗어난 다른 작업은 약간 리스크 좀 가지고 하지. 근데 보통 난 내 장르를 고집해서 좀 손님, 나를 찾아오는 손님들은 다 어차피 내 거 장르를 보고 찾아오긴 해.
음. 약간 매니아층이 있겠다.
음.
약간 좀 어렵거나 잘 그런 거를 굳이 안 받는 손님은 있는데 나도 내 스타일을 좀 일관성 있게 보여주고 싶어서 내 스타일 말고 다른 장르의 그런 걸 가져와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이 분야의 전문가들 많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가서 하라고 말씀드려.
아, 어떤 식의 타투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럼?
나는 지금은 라인 워크 위주로 하고 있는데 막 이레진이나 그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그냥 다른 분들 많이 잘하시니까 가서 받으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야.
아, 막 들어가고 이런 거. 음, 약간 내쫓는 거네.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그분들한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지.
맞아, 맞아.
그렇게 말해주는 분들.
우리 지금 태연이 빼고는 다 타투가 있잖아. 그러면 타투를 했을 때 썰이나 뭐 이런 거 있어?
이제 배 옆구리 쪽에 받을 때 너무 아파서 진짜 너무 아파서 술 먹고 받았어.
어.
어?
맨정신에 못하겠더라고.
공개해줄 수 있어? 궁금하다.
아 진짜?
어.
나는 내가 타투이스트지만 가족들이 내가 타투이스트인 걸 모르거든. 가족들이 다 되게 보수적이셔. 부모님들도 엄청 보수적인데 그냥 내가 타투 이렇게 받고 집 가면 굳이 숨기진 않아. 그냥 밥 먹는데 그냥 반팔 입고 가서 보여주고 <laughs> 그냥 부모님들이 너 이거 뭐야?
어,
이러면은 그냥 이거 그냥 하나 새겼어 이렇게 말하고 엄청 처음에 화를 내시지.
그럼 반응이 어떠셔? 어,
근데 이미 새긴 거 어떡해.
일단 저지르고 가면 되는 거야.
이거 뭐 다시 뺄 수도 없고 그런 거니까.
맞아, 맞아.
그러면 태연이는 타투가 없잖아.
어.
평상시에 타투에 대해서 궁금했던 거 있어?
타투이스트가 고객을 받잖아.
응.
받아서 이렇게 저 이거 하고 싶어요 하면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하는지 아니면 그냥 진짜 와서 작업만 하고 가는 경우가 많은지.
그건 개인차가 좀 큰데 나 같은 경우는 보안 가지고 좀 얘기 많이 하는 편이야.
음.
왜냐면 뭐 사진을 갖고 와서 이대로 해달라는 사람도 진짜 많은데 난 그건 단순히 좀 돈만 벌고 내 약간 포트폴리오에 좀 그렇게 크게 도움되진 않는다고 생각해서 난 조금이라도 바꿔서 하는 편이야.
최근에는 뭔가 유행하는 그 부위 같은 게 있어?
요즘은 좀 대놓고 보여지는 것보다는 좀 은근히 보여지는 게 더 예쁘고 섹시한 것 같아서 그런 걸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본인도.
애인이 하는 타투의 허용 범위.
어.
아, 애인이 있는 게 먼저 물어보는 게
그치, 그게 먼저지. 상상을 해야 되니까.
애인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나.
나가.
나가.
난 타투 있는 남자가 좋아. 어.
아, 그렇구나. 난 뭔가 타투를 해서 사람이 세 보인다 이 생각은 안 하거든. 그래서.
아, 정말? 나는 타투에 많이 좌지우지되는 편이야.
응. 음.
나는 만약에 애인이 원래 막 온몸에 타투가 있고 나는 상관이 없는데, 근데 얼굴에 타투를 한다고 하면 내가 기존에 그 사람의 얼굴이 있잖아.
음, 음,
근데 그게 덮어지는 거니까 조금 싫을 것 같긴 해.
아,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원하면은, 난 상관없어.
난
어,
안 했으면, 그러니까 뭐 진짜 원하면은 그래 라고는 하겠지만 잠깐의 찰나를 위해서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안 했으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약간 피부도 달라지고 그러면서 변형이 내가 리터칭 한다 해도 조금 달라질 거란 생각이 들어서 때로는 하고도 후회하는 사람 있고 지금이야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이거를 없앨 수도 있지만 옛날 같은 경우는 못 없앴었거든. 그래서 그 이미지가 되게 강해서.
얼굴에만 없으면 괜찮아.
음, 음,
얼굴에만 없으면. 근데 얼굴에도 뭐 의미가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굳이 얼굴까지.
음.
맞아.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이렇게 눈물을 하는 걸 하면은
그 눈물은 그 살인을 했던 분들이 하나씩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잘해야지 여자친구한테.
나는 다른 데는 상관없는데 몸 안쪽에는 없으면 좋겠어.
몸 안쪽이 어디야?
그냥 뭐 안 보이는 쪽? 이런 앞에나 뒤에나 뭐 이런 안쪽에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 거긴 내가 했던 거니까.
개인이 한다고 하면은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뭐 같이 하자, 커플 타투 이런 거 하면은 아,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
음.
타투 이상형 월드컵을 하겠습니다.
그거는
그지?
어, 대결.
편견인 것 같아요.
내 말 안 들렸어?